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생명을 살리는 발효, 참 이 발효라는 게 어떤 건지 좀 알아봅시다. 예, 생명을 살리는 발효. 발효는 부패죠. 발효는 부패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발효된 된장은 결국은 된장이 부패된 거죠. 부패돼요, 안 돼요? 부패된 겁니다. 콩을, 그 콩에 들어있는 당분을 에, 유산균, 발효된 균이 먹는 거예요. 근데 왜 된장이 안 썩을까? 콩을 바깥에 갖다 놔도 염분, 염분을, 소금을 치지 않고 그러면 콩은 그냥 없, 부패돼 가지고 없어지죠. 콩이 있어요, 없어요? 콩 단백질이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소금을 쳐가지고 보통 소금물에 담가 놓으면 콩을, 삶은 콩을, 그러면 그것이 썩질 않아. 천년, 이천년, 그것이 발효예요. 부패가 발효. 근데 콩, 소금을 넣으면 썩질 않죠. 그걸 알으셔야 되고, 오늘날 잘 발효된, 발효된 된장은 또는 간장은 썩질 않아. 냉장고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오늘날 된장과 간장이 냉장고에 들어가는 거는 소금 염분이, 소금이 적으니까 썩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 부패된. 그래서 오늘날 부패된 된장, 간장, 막걸리를 먹으면 간염, 폭, 간염, 복통, 설사를 해요. 이 부패된 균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설사를 일으켜. 간염에 대해서 설, 부패균이 우리 몸속에 염분이 없는 사람들은요, 설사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저염고미 농도, 저염고미는 염분 아니에요. 고미는 미네랄 아니에요. 이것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부패된 걸 먹어도 간염, 복통, 설사를 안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요새 신종 바이러스균이 들어온 사람들은 우리 몸이 다 썩은 겁니다. 혈액도 썩고 살도 썩고 뼈도 썩고 모든 세균이 박테리아가 뼈를 갉아먹지 않나. 골다공증 온 사람들, 폐도 갉아먹고 여기 다 갉아먹 썩은 사람들에게 신종 바이러스 균이 들어오면 그냥 그 바이러스 발효된 균이 확 우리 몸을 이틀 만에 다 점령을 해버려요. 부패를 해버리니까 죽죠.
거기에 염분이 있다면, 저염고미가 있다면 썩어요, 안 썩어요? 안 썩죠. 바닷물을 염분이 항상 삼 점 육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어요. 바닷물이 썩읍니까? 예를 들어서요. 바닷물, 이제 가장자리에 호수 같은 바닷물에 홍수가 지면요, 바닷물이 염분이 흐려져요, 안 흐려져요? 흐려지니까 적조가 막 발생하고 막 그냥 썩잖아요. 바다. 바닷물이 썩으니까 그냥 적조 현상, 홍조 현상에서 또 요새 뭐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해파리 같은 게 막 나타나죠. 이 바닷물이 농도가 흐려져서 그래요. 그럼 우리 위 속에 피에이치 농도가 흐려지면 소화가 안 되죠. 그럼 뭐가 와요? 부패균이 오죠. 부패균이 오니까 썩으니까 헬리코박테리아, 뭐 물혹이 생기고 위에 저, 저 위 속에 물혹이 생기고 위가 암이 생기고 하는 것이 농도가 흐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피 속에는 염분이 일 점 공 퍼센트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세포 뼈 속에는 고미가 오십삼 퍼센트라는 게 있어줘야만이 우리 몸이 썩지 않는다는 거. 거기서 발효균이 살아남는 균만 우리 몸을 발효균이 우리를 치료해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 발효균이요, 저염고미, 저염고미 농도에서 당분을 숙성을 시키면은 여기서 살아남은 균, 이 살아남은 균이 이름이 바실러스균이라고 그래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바실러스균. 그렇지. 바실러스균이 이것이 막대기 같아요. 꼭. 이런 균이 살아남은 이 균이 바로 된장 속에나 우리 사람 속에 있다면은 이것이 발효균이 생명을 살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균이 있는 사람은요, 저염고미 농도가 혈액 속에 체액 속에 있기 때문에 절대 냄새가 없습니다. 사람이 눈이 어둡지가 않아요. 백 살 돼도요. 피가 깨끗하니까 귀가 잘 들립니다. 기억력도 좋고요. 이 고품질의 명품을, 사람 명품을 만들어요. 사람도 명품이 있죠. 약하고 썩고 그냥 냄새가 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턱에 뭐가 막 생기 여드름이 생기고 얼굴에 피부병이 어그러지고 시커매지는 사람 다 혈액이 썩은 사람들의 부패, 부패균이 우리 몸속에. 그래서 그런 사람은 위에 산도를 재보면요. 그리고요, 발효된 색상은요, 향긋한 냄새가 난답니다. 그것이 피에이치가 삼 점 오 내지 사면은요, 약, 약 산성이에요. 이것이 부패. 그래서 부패가 발효된 색상이에요. 된장이, 여러분들 된장이나 간장을 피에이치를 재보면 삼 점 오, 사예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그리고 부패는요, 된장을 우리가 코에다 맡아봐요. 시큼한 냄새는 나도 썩, 썩은 냄새는 없죠. 이 썩은 냄새, 악취와 암모니아 가스가 나는 건 부패예요. 아주 썩은 거. 우리 변 냄새가 악취가 난다든가, 입에서 냄새가 난다든가, 질에서 냄새가 난다든가, 콧물에서 냄새가 난다는 사람, 귀에서 악취가 나는 사람, 또 땀에서 악취가 내는 사람들은 전부 혈액이, 체액이, 우리 세포, 전 세포가 썩은 병에 걸린 겁니다. 부패돼야, 사람이 부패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배추를 그냥 노상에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결국 썩어서 없어지죠. 우리 사람도 분해돼서 썩어서 없어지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사람도 부패되면 냄새가 납니다. 암모니아 가스가 납니다. 저는 에, 여자들이 그 참 오래 산다고 하지만 여자들이 그 넘어져 가지고 이 골반에 이 금이 간 사람들은 똥오줌을 가리지 못해요. 골반이 썩은 거죠. 뼈가 썩어, 썩어서 냄새가 나니까 목욕을 해도 냄새가 나고 이불을 빨아도 방을 소지해도 냄새가 납니다. 사람에 나는 썩은 냄새. 그런데 이 사람들의 그 당분과 생명을 살리는 발효균이 저염고미에서 발효된 저염고미를 섭취하면 자연히 발효균이 들어가죠. 몸속에. 위를 살리고 대장을 살리고 그러다 보니까 썩음이 없어져 그냥. 그 유산균이. 그래 골반이 이 썩던 것이 그냥 붙어가지고 대소변을 가리던 사람이 대소변을 가리지 않나, 대소변을 가리지 못한 사람이 대소변을 가리지 않나, 온갖 일, 일어나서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을 봤어요. 우리 몸은 부패냐, 된장처럼 썩지 않게 만드느냐, 이것이 우리 몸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의 어떤 농장에 가을에다가 겉보리를 심어요. 그럼 보리를 심으면 봄에 이렇게 꽃이 피죠. 보리 이제 꽃이 피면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전부 비워가지고 그 어디다가 어디다가 이렇게 복숭아 받치면 과일 받치면 이게 과일 이렇게 뿌리가 있죠. 요 둘레에다가 이 겉보리를 비워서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로 두께로 넣고요. 여기다가 그 수박 먹고 남은 그 겉껍질 있죠. 그런 거나 아니면 가을에 감을 염분으로 저장해놔요. 썩지 않도록. 그러면은 이 감을 갖다 여기다가 저염고미를 한 일 점 구 퍼센트 넣어가지고 부패시켜요. 발효시켜요. 그러면 이 발효균이 이 땅을 뚫고 들어와서 지렁이와 군벙이가 아주 그냥 완전히 발효균을 만들어, 땅을. 그러면 여기서 무기질이 꽉 찬 걸 이 포도나 감나무나 과일이 먹고 살아요. 먹고 살면 여기 농약 절대 칠 필요도 없고 아주 건강하게 사는 이러한 것을 제가 에, 에, 가서 어, 그것을 가르쳐주고 또 그 퇴비를 발효하는 것까지도 발효해주고 놨더니 저한테 고맙다고 금일봉을 보내온 사실이 있어가 지금 거기서 재배한 과일은요, 당도가 말할 수 없고요. 거기에는 무기질, 저염고미 농도가 충분히 있어가지고 흠집이 안 나요. 그리고 그 감 자체가, 포도 자체가 참 힘있는 아주 보기 좋고 예뻐지고 그 상태가, 껍질 상태가 보기 좋은 이러한 에, 과일을 생산하는 걸 봤어요. 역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 우리 생명을 살리는 발효균, 이 콩 발효를 우리가 좀 한번 알아봅시다. 콩, 이 콩을요 바깥에 그냥 내버려 두고 먹어요. 그러면 부패균이 덤비고요. 콩을 소금물에 담가놨다가 아니면 저염고에 한 이틀만 담갔다 꺼내 놓으면요, 이게 발효가 돼. 공중에서 뭐가 와? 발효균이 찾아와서 발효가 된 거를요, 온도를 오십 도나 육십 도를 유지해 주면요, 콩 자체가 발효돼 가지고 뭐가 나와요? 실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끈적끈적 하는 게 뭐예요? 청국장 같은 뭐가 나오고 실이. 그것이 바실러스 균입니다. 여러분이 이 바실러스 균. 이 바실러스 균이 바로 발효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나라 그 볏짚 있죠, 볏짚. 대두콩 같은 걸 삶아가지고 볏짚에 싸서 저염고미 농도에다가 한 이틀만 담가뒀다가 꺼내서 따뜻한 방에 한 사흘만 되면 질이 나오잖아요. 이게 발효균이에요. 그러면 그 속에 뭐 있어요? 저염고미가 들어있죠? 그건 백 년 가도 안 썩어요. 천 년 가도 안 썩는 거예요. 그럼 우리 삶, 그 콩만, 콩도 생명이죠? 그 생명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도 생명이에요. 역시 우리 몸속에 저염고미와 아, 발효균만 있으면은 비만도 어, 발효, 발효균으로 치료할 수 있죠. 심장병도 뇌졸중도 암도 발효균으로 오픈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실러스균은요, 된장 속에서 죽지 않는 균이에요. 그럼 우리 위 속에나 에, 요구르트 균이나 뭐 불가리수에 있는 균들은 위 속에면 죽어요. 근데 이 바실런 저염고미에서 에, 농도에서 발효한 이 바실러스 균은 우리 위 속에나 대장 속에서 죽지 않는 균이라. 그래서 바실이라는 막대기 형태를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실러스라고 하는데 막대기 같이 생긴 세균이라 해서 바실러균이에요. 그러면 바실러균은 우리 위 속에 들어오면요, 에, 위 속에 들어오면 무슨 균이 있냐면 헬리코박테리아 균이 있어요. 그거는 눈치 보는 균이에요. 그래서 눈치 보는 균이 우리 뭐 위에 있는 음식물, 에, 곡식, 채소, 과일이 들어오면 부패하죠. 이 균하고 합세를 해요. 무슨 균하고? 바실러스 균하고. 바실러균이 우세하게 되면은 여기 헬리코박테리아는 균이 요리 와서 붙어버려. 그러면 그냥 우리 몸 삼백 조가 윗속에 다 바실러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위를 점령하면은 우리는 소화를 백 퍼센트 시키기 때문에 또 배설을 백 퍼센트 시키기 때문에 우리 몸을 그래서 치료한다는 거예요. 비만 환자가 만약에 이 바실루균이 윗속에서 살아나온다면 에, 헬리코비터 박테리아하고는 합세해가지고 우리 몸을 완전히 비만을 치료하고 또 간장병도 간암도 치료하고 중풍병도 치료하고 이렇게 눈치 보는 균과 바실러스균이 합세해서 위한 음식물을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만들 효소, 효소, 소화시키는 물질을 내놓고요. 또 뭘 내놔요? 해독하는 물질을 내놔요. 분비하는 물질을 내놔요. 바실루균이. 또 뭘 내놓은지 알아요? 에? 여러분. 여자들이 호르몬을 만들어요. 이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요. 남자들 인슐린, 여자들 당뇨병을 치료하는 인슐린을 만들어 놓아요. 그리고 여자들 에, 저 갱년기가 온 사람들은 뭐예요? 에스트로겐 호르몬 만들죠. 이런 호르몬을 만드는 것이 바실러스균이에요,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소화 백 퍼센트 시키지, 해독을 백 퍼센트 시키지, 분해를 백 퍼센트 시키지, 호르몬 생산을 하죠. 배설을 백 퍼센트 시키죠. 그리고 우리 몸은 된장처럼 된장이 천년을 산답니다. 그러면 우리도 천년을 살 수 있겠죠? 여러분 저 그 대만에 있는 나무는요, 오천 년을 사는 나무가 있대요. 여러분 부럽지 않아요? 사람이 한 번 살면은 오천 년을 살고 싶죠? 그러면 그 오천 년을 살 수 있는 건 바로 저염고미 농도에다가 당분만 섭취하면은, 그래서 제가 이런 오래 사시고 싶은 분은 발효된 저염고미에다가 여러분 엿기름 속에 쭉 충분히 넣어가지고 섭취하면 당분과, 당분은 뭐예요? 포당이죠? 저염고미는 뭐예요? 우리 몸을 염분을 썩지 않게 만들어줘. 고미는 살과 세포와 뼈를 만드는 물질이다. 또 오메가쓰리를 만드는 물질이 그 속에 같이 저염고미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생명을 살리는 발효균은 우리 저염고미 의학에서만 개발된 겁니다. 그렇게 아시고 한번 여러분들 경험이 있으시기를 한번 섭취 한번 해보시면, 섭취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시면 아, 이것이 정말 맞는 거로구나. 앞으로 발효균으로 치료하는 시대가 오픈됐구나 하는 것을 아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삼 점 오 퍼센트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사십칠 퍼센트고요. 에, 미네랄이 오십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어, 이러한 물질입니다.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일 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예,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피에이치가 유지됨으로 해서 어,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어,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틀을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사십칠 대 오십삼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